안녕하세요. 바이블 아카데미 육십칠 번째 시간 사십삼 과 디모데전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속에서 디모데 전후서의 위치, 디모데 전후서는 보통 목회서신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바울이 에이디 서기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 사이에 이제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근데 잠시 가택연금을 당하다가 이제 풀려나게 됩니다. 그때 아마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서 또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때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서입니다. 에베소에서 목회하라고 남겨놓은 디모데에게 목회에 대한 부분들을 알려준다고 해서 목회서신이라는 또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다시 이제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거든요. 에이디 육십칠 년경에. 그때 아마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였을 것이다. 그때는 이제 바울이 이제 정말 사형을 앞두고 있는 그런 시대였죠. 그건 디모데후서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를 쓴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 바로 이 디모데에게 이 에베소 교회를 맡겼는데 여기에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젊은 동역자 디모데에게 조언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씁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을 보게 되면은 이 디모데는 누구입니까? 아, 사도 바울이 아들처럼 여겼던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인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누구에게 보내는지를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이것은 교회가 아닌, 에베소 교회가 아닌 이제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다. 첫 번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거짓 교사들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로 남겨뒀을 때 거짓 교사들, 교회 안에 들어와서 자신들이 스승인 것처럼 뭔가 새로운 걸 가르쳐주는 것처럼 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잘못된 신앙의 길로 빠뜨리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어, 그들을 조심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근데 이들이 계속 남아서 문제를 일으킨 것이요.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을 보니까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를 너희들 권하여 바로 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로 디모데를 머물게 하고 어떤 사람들에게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전히 그런 사람들이 활개를 치고 문제가 있음을 보고 디모데에게 이제 편지를 쓴 것이죠. 거짓 교사를 조심하고 그들을 물리치라는 것을. 이 거짓 교사의 가르침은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율법에 대한 억측도 있고요. 금욕주의, 또 이 가르침의 결과가 이제 헛된 사색, 뭐 교만, 또 탐욕 이런 것들을 조장했다는 것이죠. 거짓 가르침과 달리 바울은 참된 기독교는 오로지 복음을 통해서 형성된 생활 방식을 통해서 입증된다고 계속적으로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진짜 복음이다. 두 번째 목적은 목회서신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바로 목회, 디모데의 목회를 도와주기 위해서 권면하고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디모데는 사도 바울에게 동역자이면서도 아들과 같은 존재였죠. 사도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보게 되면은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는 이것을 내게 쓰는 것은 이때 마게도냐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에베소로 아직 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바로 교회에서 어떻게 목회를 이끌어야 될지 알려주려 하려고 이 편지를 썼다는 것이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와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디모데는 누구입니까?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 디모데에 대한 그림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디모데는 그리스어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다는 뜻입니다. 에이디 서기 십칠 년부터 팔십 년경까지 살았을 것이고 아마 팔십 년쯤에 순교를 했을 것이다. 그리고 육십오 세에 이제 에페소서의 주교가 확실히 되었을 것이다. 에페소서는 이제 에베소죠. 로마 카톨릭 교회, 동방 정교회, 뭐 성공회, 루터교에서는 바로 이 디모데를 성인으로 여깁니다. 디모데는 갈라디아의 루스드라 출신이었습니다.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죠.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는 디모데를 믿음으로 양육하였으며 어렸을 때부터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디모데가 성경 기록에 처음 등장한 것은 이 차 사도 바울의 전도 때 루스드라를 방문했을 때이지만 이미 디모데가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들은 것은 아마 일 차 전도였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복음을 듣고 회심하고 그가 성장하고 믿음이 성장한 다음에 이 차 전도 때 다시 만나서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를 이제 이끌어가는 것이죠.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인 여자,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더라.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했을 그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할례를 행했다. 왜냐면 그의 아버지가 헬라인이니까. 그러니까 할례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성경에 사도 바울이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이유가 할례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이걸로 인해서 시험받고 그들이 뭔가 복음을 듣지 못하는 걸림돌이 될 것이기 때문에 할례를 행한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의 할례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디모데의 회심 후에 동역하면서 바울은 그의 선교 활동에 생긴 개척교회들 자주 디모데를 파송합니다. 뭐 데살로니가, 고린도, 빌립보. 그만큼 정말 자기의 수족과 같이, 오른팔과 같이, 또 어느 때는 아들과 같이 여겼던 동역자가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보낸 일 년 육 개월 기간 동안의 대부분은 후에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하게 되는 또 삼 년이라는 기간에 디모데는 줄곧 그의 곁에 있었고, 후에 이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맡기지요. 디모데는 바울의 마지막 예루살렘 방문 때도 그를 수행했고, 잠시 헤어졌다가 다시 로마에서 이 감옥에서 다시 그를 찾아가게 됩니다. 로마의 옥중에서 바울은 빌립보서를 써서 디모데를 보내기도 하죠. 그만큼 바울은 디모데에 대해서 굉장히 신뢰를 했습니다. 아, 빌립보서에 보면은 이 디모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그만큼 신뢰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식이 아비에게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디모데는 육신이 강건했던 사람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걱정을 하지요. 그래서 이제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비위와 자주 나는 병을 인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그 당시 포도주는 또 약으로도 사용했으니까 이렇게 조금씩 사용하라고 한 것입니다. 바울은 순교를 얼마 앞두고 로마 감옥 이 차 투옥이죠. 아까 바울이 로마 일 차 투옥됐을 때는 가택연금을 당해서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잠시 나왔을 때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낸 게 디모데 전서이죠. 근데 다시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이때가 바로 네로가, 네로 황제가 지배하던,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던, 그래서 이제 이때 투옥됐을 때는 사도 바울이 자신이 이제 사형을 당할 것을, 죽음에 가까웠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다시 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급히 전가를 보내 자신에게 오게 합니다. 죽음을 앞둔 영적 아버지 바울을 만나기 위해 디모데는 두 달 이상, 이제 겨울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야 됐고, 두 달 이상 걸려서 로마로 가고, 그리고 아마 바울의 최후를 지켜봤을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끝부분에 디모데의 이름이 언급됩니다. 그도 감옥에 갇혔다는 걸 보여주고 결국 교회 전승에 의하면 그는 순교하였죠. 디모데의 믿음은 부모로부터 훈련받은 신앙교육에 의해서 시작되었고 좋은 스승을 만났습니다. 영적 아버지 사도 바울을 만나 성장했고 결국 약한 몸에도 불구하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며 꽃피우게 됩니다. 어, 디모데 전후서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은 디모데에게 어떤 목회의 사명들을 감당하는 것에 맡기는 부분이 일 장이라면은 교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치리해야 되는지 부분이 이 장과 삼 장, 또 디모데 스스로 목회자로서 또 지도자로서 어떻게 행실을 해야 되는지의 부분이 사에서 육 장입니다.
세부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일 장의 큰 주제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누구에 대해서? 거짓, 선, 거짓 어, 교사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 명하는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양심을 가지라. 바로 거짓 가르침에 대한 교리 반박과 함께 대처는 다른 것이 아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인데 그것은 참된 복음으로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결과를 나타내는 것을 스스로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스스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스스로 본이 되는 것. 그걸 누가 보여줬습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경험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모습인지도 통해서 디모데도 용기를 가지고 이렇게 자신의 쫓아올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폭행자였으나 긍휼을 입은 것은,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나의 본이 되셨고 나의 구원자가 되셨고 나도 이제 너의 본이 되고자 그렇게 애쓰고 노력했다. 그러니 너도 이제 거짓 교사들을 물리치는데 성도들에게 본이 되어서 삶을 통해서 거짓 교사들을 스스로 물리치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장부터 삼 장은 삶으로 드리는 예배에 참된 지도자가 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떻게 이제 치리를 해야 되느냐, 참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요. 공적 예배에서의 또 기도에 대한 부분을 얘기합니다. 공적 예배에서 기도를 할 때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해서 너는 기도하고 도고와 감사를 하되. 여기서 이제 중보기도와 도고기도가 나오는데 이 차이를 잠깐 먼저 살펴보면은 보통 우리가 중보기도라는 말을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근데 중보기도라는 말은 사실은 중재를 의미합니다. 즉 두 사람 사이에 개입해서 서로 화해시키거나 관계를 유지시키는 것. 성경에서 중보라는 말이 일곱 번 나오는데 이 중보와 관계되어 있는 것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는데 이것은 사람에게, 사람이 하나님과 둘 사이를 중보시키는 역할을 담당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기도와 비슷한 말이 바로 도고기도인데 이 도고라는 말 자체가 바로 헬라어 엔투크세이스를 한자로 번역한 것인데 타인을 위한 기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유롭고도 친밀한 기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따라서 우리가 흔히 하는 이 중보기도라는 말을 사실은 성경적으로 본다면 도고기도라는 말이 더 맞다는 것이죠. 중보는 예수님의 사역이니까 우리는 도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근데 우리가 이제 중보기도라는 말을 워낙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게 익숙해져 있는데, 바로 이런 의미로 사용한다면은 뭐 그 용어도 사용할 수 있겠지만, 바로 우리가 도고기도가 뭐야? 도고기도가 바로 남을 위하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이제 현재는 중보기도라는 말로 우리가 혼동해서 좀 잘못 사용하고 있다. 근데 그렇게 오랫동안 사용하니까 의미는 그렇게 전달이 되고 있으니까 지금 와서 바꿀 필요는 없다. 그냥 진정한 남을 위한 기도는 도고기도라는 말로 사용하고 있다. 성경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구원받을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어떤 뭐 교리나 신학에서는 이 구원받을 사람과 구원받지 못할 구분을 하죠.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감리교는 더욱더 바로 여기에 대해서 반발해서 나온 신앙적인 흐름인데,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구원에 그 사람이 구원받는 못 받는 자는 하나님에게 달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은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바로 너희는 항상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분노와 다툼이 서로 이렇게 말로 싸워서 다툼을 만들지 말고 그때 오히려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 놓고 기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 분노와 다툼 없이 기도하라. 또한 사도 바울은 여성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성경에서 언급하고 있는데, 특별히 공적 예배에서 여성이 어떻게 교회에서 행동해야 되느냐 부분을 언급합니다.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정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자기를 원하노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아야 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여자분들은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근데 더 문제가 되는 구절이 나오죠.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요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다. 그러나 여자들이 많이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마치 이것을 죄, 타락이 아, 여자 때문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구절이죠. 근데 사실은 이것은 여성을 차별하기 위한 구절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어떤 남녀의 분명한 하는 역할들이 있었죠. 그 역할에 대한 부분들을 교회 안에서도 분명히 얘기할 뿐만 아니라 믿음 생활을 위한 영적 질서의 차원을 다루고 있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사실 여성에 대한 부분들 속에서 더 열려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여성 지도자들과 함께 했고 또 교회를 세웠고 많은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어떤 영적 질서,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분쟁이 일어나지 않고 믿음에 더 헌신하는 그런 사명을 위해서 여자들에게 어떤 권고하는 것이죠. 어, 교회의 지도자, 감독과 질서의 집사의 어떤 자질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독은 지금 우리 감리교회 뭐 감독들이 있으신데 그 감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감독은 교회의 장로와 같이 교회의 지도자들, 목회자들일 수도 있고요. 어떤 직분자들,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목회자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지도자들. 이 사람들을 뽑을 때 어떻게 뽑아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어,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자기 집안을 잘 다스리며 도덕적으로 존경받는 인물. 둘째, 교회 안만이 아니라 밖에서도 좋은 평판을 듣는 인물. 셋째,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사는 인물. 이런 사람을 뽑아야지 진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사는 누구입니까? 집사는 성경에 나오는 교회 안에서 실제적인 일을 하는 직분이죠. 요즘 뭐 집사도 있고 권사도 있고 뭐 장로교에서는 안수 집사도 있고 뭐 장로도 있고 그런 직분들은 사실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장로는 교회의 지도자, 보통 이제 뭐 목회자들을 얘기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집사는 모든 지금 현재 교회 직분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세분화되어 있는. 그러나 초대교회는 이제 집사밖에 없었으니까. 교회의 실제적인 사역을 담당하는 리더이죠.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뽑느냐? 이런 구원을 하지 않고 임박히지네요. 임박히지. 여러분들 이거 헷갈리지 마십시오. 임박힌다는 것은 술에 취하거나 뭐 술에 방탕한 생활을 하는 사람은 안 된다는 것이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또 이 사람들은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먼저 시험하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뭐 사명도 맡겨보고 사역도 맡겨보고 해서 책망할 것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보면 이제 그 당시엔 여자들은 숫자로 세지도 않고 어떤 나서지 못했는데 여자들도 교회에서 어떤 사역을 담당하는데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충성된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여성의 어떤 지도력을 세워줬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린다. 그래서 공통적인 게 무엇입니까? 가정을 먼저 잘 다스리는 자. 이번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리에 돌보리요. 그만큼 가정사역 사명과 교회 사명을 연관시켰다는 것이죠. 이제 사장은 거짓 교사와 참된 교사에 대한 부분들 다시 언급합니다. 거짓 교사의 가르침을 조심하라고 얘기하죠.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에 따른다. 그래서 그들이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혼인을 금한다. 결혼 안 해도 된다. 어떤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한다.
음식물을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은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니라. 이 말씀을 듣고 뭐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 이런 뜻이 아니죠. 어떤 사람들이 뭘 먹지 말라, 뭘 해야 된다 이렇게 그들을 현혹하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은 또 제사 음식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할 때도 제사 음식을 먹어도 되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의 믿음의 걸림돌이 되거나 어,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된다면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여러 가지 지켜야 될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한 믿음의 행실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을 놓치고 그냥 이 말씀만 딱 땡겨가지고 다 먹어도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에 초점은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현혹했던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멀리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참된 교사의 삶을 살아라. 그러니까 이 악한 것들을 이기려면은 참된 것을 자꾸 가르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는 비우고 채우는 게 아니라 은혜를 채워서 악한 것들을 나가게 하는 것이죠. 망령되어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먼저 연단해라. 우리의 소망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둬라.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바로 사도 바울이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너는 은사를 받았다. 내 자신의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라. 복음 사역에 애쓰라는 것이죠. 먼저 자신을 연단해서 행실을 깨끗이 하고 자신에게 맡겨진 그 은사, 사명을 놓치지 말고 계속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데 애써라. 그러면은 거짓 교사들이 물리치게 될 것이다. 교회를 세우며 이끌어가야 될 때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을 대하는 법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이 절은 늙은이는 꾸짖지 말라. 우리 교회에서 어른들은 꾸짖지 말고 권하고 아버지에게 하듯 하라. 디모데야, 너는 교회 지도자로서 이렇게 하라는 것이죠. 젊은이에게는 형제같이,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이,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또 교회 지도자들, 어떤 이제 뭐, 어, 연로하신 분들, 장로님들, 뭐 어쨌든 교회의 어떤 직분자들, 같이 사명을 감당하는 분들에게는 배나 존경하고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 더욱 그러하라. 같은 동역자들에게. 또 어떤 고발이나 어떤 뭐 음해하는 소문들이 있거든 바로 그것을 판단하지 말고 두세 증인이 있는지 살피고 아니면 받지 말라.
또 혹시라도 진짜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을 또 두려워하게 이렇게 강하게 나가야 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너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편견이나 불평 없이 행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편견 없이 이것을 지켜보고 불공평하게, 불평이 아니라 불공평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육 장은 이제 목회를 위한 바울의 지시입니다. 교만에 대해서 경고하지요. 디모데야, 너는 정말 주의해야 될 게 뭐냐? 교만이다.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들이 거짓 교사인데 너도 그 길을 가지 말라는 것이죠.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교만한 자들의 특징이 뭡니까? 투기와 분쟁과 비방, 악한 생각이죠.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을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익을 생각하는 그 밑바탕에는, 교만한 자들의 그 밑바탕에는 이익이 있다는 것이죠. 경건한 척하나 교만하여 다툼을 만듭니다. 그러나 자족, 이익을 탐하지 않는 자는 경건 속에서 그 경건이 다툼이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경건하다고 하지만 이익을 탐하는 자, 교만한 자는 결국 그 주변이 다툼이 있습니다. 그러나 참다운 자족하는 자에게는 그는 그 경건을 통해서 더욱 성숙한, 성숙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 물질에 대한 경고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없음에 공수래 공수거 비슷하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니라. 돈을 사랑함이 애만하게 뿌리다. 돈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거리를 두라는 것이죠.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그래서 부자에 대한 권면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교회 안에 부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교회 안에는 여러 계층들이 있고 또 여러 위치와 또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특별히 그 당시 디모데가 목회하던 에베소 교회에도 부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헬레인들이었겠지요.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라. 이것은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고 나누어 주고 마음을 높이지 않고 겸손해서 하나님 앞에 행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이 땅 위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쌓인다는 것이죠. 이것을 쫓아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입니다. 키포인트. 이 디모데전서는 목회서신이라는 말처럼 목사란, 교회 지도자란 누구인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도자론을 특별히 얘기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바로 복음에 통해서 삶의 모습으로 입증하는 사람들이다.
삶의 모습, 가정과 삶 그리고 교회에서 그 삶의 모습을 보고 지도자들을 선발하는 것입니다. 모든 조직에 제일 중요한 것이 지도자이지 않습니까? 특히 교회는 더 그렇습니다. 교회 직분자, 교회 하는 사람들, 우리가 뽑을 때 어떻게 뽑습니까? 그 기준이 아니라 삶의 모습을 보고 뽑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냐, 복음으로 형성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어야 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믿는 자, 그건 삶의 행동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니라. 두 번째는 복음은 신자들의 삶이 거룩함을 낳으며 믿음과 행동 사이에는 어떤 괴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믿는데 행동이 없다. 또 행동은 있는데 믿음이 없다. 이건 다 잘못된 믿음이죠. 그 사이에 괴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진짜 믿는 성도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경건의 진전이 없다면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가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있어서 바로 이것이 다툼을 만들죠. 만약 내 주변에 다툼이 많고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가까이 오지 않는다면 먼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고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디모데이고 에베소 교인이고 지금 우리, 그리고 나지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싸우는 것입니까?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부르신 이유고, 이것을 통해서, 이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교회와 세상을 전도하는 사명이 지도자에게 있고 교인들에게 있고 바로 지금 우리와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 목요일에 디모데후서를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